자라도 주민들이 실제 햇빛 연금 받은 게 2021년에 이제 처음 받았다고 해요. 근데 그 뒤로 이제 여러 지역으로 다 확대를 하면서 작년 4분기까지 220억 원 넘게 지급된 걸로 집계됐습니다. 꽤 많이 혜택을 본 거예요.
그래요. 자, 다음 이슈 들어가 볼까요?
네, 대선 공약 타고 태양광주 꿈틀. 네, 지난주 코스피 시장에서요. 태양광주가 아주 일제히 좀 주목을 받아서 이걸 살펴보려고 합니다. 14일 목요일에 태양광 모듈 회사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전거래일 종가 33,900원에서요. 무려 하루 만에 29.94% 급등해서 44,050원에 거래를 마감한 게 대표적이에요.
음.
외국인이랑 기관 매수가 다 크게 늘면서 거래량이 보니까 하루 새 무려 10배 늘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셀 모듈 기업 한화솔루션도 이제 같은 날 거래량이 2배 늘었어요. 그래서 전거래일 종가 33,700원에서 10% 조금 넘게 올라서 37,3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그냥 그야말로 태양광의 날이다 이런 <laughs> 기사들이 쫙 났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마감할 때. 그래서 태양광 발전 이제 폴리실리콘 이제 제조업체, 그다음에 ESS도 생산하는 OCI 홀딩스도 올랐어요. 전날 68,500원이었는데 한 7.9%, 8% 가까이 올라서 73,900원에 마감을 했고요. OCI 홀딩스는 이틀 연속으로 오른 거예요.
음.
이게 그 전날 이미 한번 이렇게 오르고 7.9% 오르고 14일 목요일에 다시 79,000원으로 6.9% 올랐으니까 이틀 동안 한 13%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녹화 시점 기준 이제 19일 월요일 오전 기준에 조금 더 살펴보니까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전거래일 대비 10.9% 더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51,600원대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중이고요. 한화솔루션도 조금 더 올라서 38,000원대, 그다음에 OCI 홀딩스 약간 내렸지만 여전히 76,000원대로 되게 높아요. 아직 열기가 식지 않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네. 오랜만에 태양광발 훈풍이 좀 부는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훈풍이 있었습니다.
네.
자, 다음 달 3일 치러진 이 장미 대선 앞두고요. 자, 지난주 월요일 이제 11일에 이제 공식 선거운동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각 후보들의 주요 공약이 일제히 발표가 됐는데 여기에 호재가 있었습니다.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발표한 이제 10대 공약 중에 정책순위 10번 이제 환경산업 공약이 이번 태양광주 훈풍 요인으로 꼽힙니다. 이 후보랑 민주당의 공약집에서 미래 세대를 위해 기후 위기에 적극 대응하겠다면서 햇빛연금 확대하고 농가의 태양광 설치해서 주민소득 증대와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그래요. 이 햇빛연금이 이제 재생에너지 이익공유제, 주민과 이익을 공유하겠다. 또 재생에너지 주민 참여제 이런 거에 어떤 좀 쉬운 이해하기 쉬운 버전이겠죠.
네. 네.
태양광 발전소의 수익을 이제 지역 주민과 나누자 이제 이런 취지입니다.
네. 지난 민주당 문재인 정부 출범 첫 해인 2017년에 이제 재생에너지 3020 이행 계획을 통해서 소개된 그런 개념이죠.
네.
이 법률적 근거는 2020년에 이제 신재생에너지법 개정되면서 여기에 들어갔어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대한 주민 참여 관련 조항이 추가가 됐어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가 이제 주민 참여로 출자를 할 경우에 협동조합 같은 거죠. 그래서 참여로 출자를 하면 정부가 이 공급인증서 REC 발급해줄 때 가중치를 두는 거예요. 그럼 이 가중치로 발생한 수익을 지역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게 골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그래 태양광 발전, 재생에너지 발전 좋은 거 알겠어. 근데 내 집 앞엔 하지 마. <laughs> 내 앞마당엔 안 돼. 이런 반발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주민 수용성 부분의 한계를 극복하려고 처음에 이제 이런 제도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이제 앞으로는 이런 뭐 내 집 앞에 하는 거 이거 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다는데 이런 생각도 좀 없어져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예.
이게 사실은 많은 경우에 이제 가짜 뉴스가 많기도 하고.
네. 오해가 많아서 그렇죠.
그럼요. 이 적극적으로 이런 햇빛 연금 하겠다는 게 이제 전남 신안군이 대표적이라고요?
맞습니다. 신안군이요. 2018년 10월에 신재생에너지 개발 이익 공유 등에 관한 조례를 아예 제정을 했고요. 이듬해 이제 자라도에 첫 이제 협동조합 설립하고 이걸 시작으로 쭉 이걸 확대를 해왔어요. 그래서 작년 말 기준 군 내에 6개 지역 등에 이제 군민의 6개 지역 등에 이런 협동조합이 이제 설립이 돼서요. 이걸 실시를 해서 국민의 43% 거의 절반이에요. 16,000여 명이 혜택을 받다고 합니다.
이건 상당하네요.
예, 이제 처음 협동조합 설립된 게 이제 자라도라고 했잖아요.
네.
자라도 주민들이 실제 햇빛 연금 받은 게 2021년에 이제 처음 받았다고 해요. 근데 그 뒤로 이제 여러 지역으로 다 확대를 하면서 2023년 3분기에 군 전체 이제 주민들 중에 햇빛 연금 누적 수익액이 100억 원을 달성을 했고요. 한 2년여 만에 달성을 한 거죠. 100억 원을. 그리고 작년 4분기까지 220억 원 넘게 지급된 걸로 집계됐습니다. 예, 꽤 많이 혜택을 본 거예요.
그래요.
신안군은 올해도 이제 연간 137억 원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박우량 군수는 지금 해상풍력 발전 사업까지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바람연금도 똑같은 개념으로 바람연금도 지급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군민 전체가 나중에는 연간 600만 원씩 이익을 공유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포부도 밝혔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에 이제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이러한 태양광 또 풍력과 같은 이런 재생에너지 상당히 중심으로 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앞으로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이쪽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커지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이제 이번에 주식시장에 이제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예, 그렇게 보여요. 이재명 후보가 이제 지난주에 전남 유세 가서도 이 내용을 좀 소개를 했어요. 신안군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한테 태양광 발전 산업의 30% 지분 인정해주고 그럼 주민들이 배당 받아가지고 연간 가구당 250만 원 정도 받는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이거 서남 해안 지역 전체에다가 다 도입을 해야 된다. 다 그런 방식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좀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전남연구원에 따르면 이제 올해 3월 기준 이제 전남도 내에 태양광 발전소가 한 2만 5천여 개소 된대요. 그러니까 전국의 14.6%가 다 몰려 있으니까 가장 비중이 높아요.
그리고 여기 발전소 설비 용량도 총 5,887메가와트인데 이게 지금 전국의 한 22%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풍력 발전 설비 용량도 지금 현재 524메가와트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8.2기가와트 규모의 아까 말한 해상 풍력 단지 조성을 추진 중이기 때문에 이게 다 확대되고 나면 햇빛연금이랑 바람연금을 지금 도 전체로 확대하는 그런 실험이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음. 네.
예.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이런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앞으로 전력을 공급하자라는 것이 커다란 이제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흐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사실 한국은 많이 늦었잖아요.
네.
과거에 2030년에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30% 가겠다. 윤석열 전 정부에서 이걸 한 21%로 떨어뜨렸다가 다시 이제 좀 이것을 catch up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다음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런 재생에너지 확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시야를 넓혀서요. 우리 태양광 업체들이 지금 국내 대선 이슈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호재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소개해드릴게요.
네.
미국 재무부가 다음 달부터 이제 중국산 태양광 제품에 고율의 관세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좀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분석이 제기되고 있어요. 여기다 또 이제 미국 워싱턴 시간으로 이제 지난주 13일에 이제 미국 하원을 통과한 예산 조정 법안이 있는데 그 중에 사실은 내용에 태양광 보조금 제도를 이제 폐지한다 이런 내용이 있어서 그 시기가 당장이 될까 봐 조금 이제 불안해하는 시선도 있었는데 이게 2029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하기로 했기 때문에 적응할 시간을 좀 덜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좀 한숨 돌렸습니다.
음.
시장에서는 중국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그 태양광 그 보조금을 받기가 미국에서 태양광 보조금을 받기가 어려운 상태고, 그다음에 올해 중국 내수 시장을 보면은 태양광 수요가 좀 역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국내 태양광 기업들한테는 중국 업체들이 좀 경쟁 상대였는데 중국 태양광 업계에 좀 구조조정이 좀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게 반대로 우리 기업들에는 약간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음.
이런 분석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태양광 위주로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풍력의 경우에도 바람연금 공약 타고 지금 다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대선 결과에 따라서 재생에너지 관련 기업주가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예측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좀 어떻게 움직일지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네. 네. 사실 미국의 태양광 시장은 워낙 미국이 바이든 행정부부터 일관되게 중국을 계속 지속적으로 견제해 왔기 때문에 그로 인한 반사이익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얻을 것이다.
예. 견제를. 예.
이런 이제 전망이 많이 있었죠.
네.
이런 것이 미국에서만이 아니고 한국 시장에서도 좀 커서 국내 기업들이 국내에서도 시장이 커지니 국내 투자까지 필요하겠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시장이 확대되는 그런 진정한 훈풍이 좀 일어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laughs> 맞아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어요.
네.
지금까지 CBS 최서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